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여기 시애틀에는 벚꽃이 한창인데 어, 여러분이 계신 곳은 어떠신지 잘 모르겠네요. 자, 요사이 한국에서는 MBTI 열풍이 부는 것 같아요. 실제 지이 회사나 리더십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MBTI, 정말 믿을 수 있는 성격 유형 검사일까요? 매번 검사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는 MBTI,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아마도 좀 더 정확한 성격 유형 검사를 원하실 것 같아요. MBTI의 한계점은 무엇이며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고 또한 좀 더 정확한 성격 유형 검사는 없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엠비티아이란 엄마 캐서린과 딸 이세벨이 함께 만든 MBTI 성격 유형 검사인데요. 칼 융의 성격 이론들을 중심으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쯤 만들어졌어요. 엠비티아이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성격적인 경향을 기반으로 합니다. 외향과 내향, 감각과 직관, 사고와 감정, 판단과 인식. 외향형은 사교적인 경향, 또 내향형은 수줍어하는 경향이 있고, 감각형은 실용적인 경향, 직관형은 아이디어맨인 경향이 있으며, 사고형은 논리를 사용하려는 경향이 있고, 감정형은 감정을 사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판단형은 결정을 빨리 하려는 경향이 있고, 인식형은 좀 더 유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MBTI 검사를 하는 분들은 이러한 네 가지 경향을 기본으로 열여섯 개의 성격 유형으로 그룹화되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엠비티아이에 의하면 이엔티피는 Extroverted, Intuitive, Thinking and Perceiving인데요. 이러한 사람은 아마도 자신의 비즈니스를 열고 싶어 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Introverted, Intuitive, Thinking and Judgment인데요. 이러한 사람은 과학과 관련된 일들에 끌릴 것이라고도 하네요. 아이에스티제이는 디테일 지향적이고 실용적인 일에 끌리는 경향이 있고, 이에스티제이는 조직적이고 관리하는 일들을 편안해하는 경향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엠비티아이에 한계점이 있어요. 엠비티아이의 신뢰성이나 타당성을 입증할 만한 연구가 많지 않습니다. 마이애미 대학의 스캔드라 교수는 만약 MBTI 검사를 다시 해보면 똑같은 결과를 얻기 힘들 것이며, 또한 모든 사람들의 성격 유형이 열여섯 가지 범주 안에 든다는 것은 의심스럽다고 말합니다.
여전히 엠비티아이는 가장 인기 있는 성격 유형 검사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스캔드라 교수에 의하면 엠비티아이는 어떤 선택을 위해 사용되면 안 된다고 엠비티아이 발행인이 분명히 강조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MBTI 검사를 통해서 조직의 특정한 일이나 작업에 사람들을 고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엠비티아이를 어떻게 사용해야 바람직한 것일까요? 분쟁을 해결하려고 할 때나 팀을 세울 때, 그럴 때 엠비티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MBTI 성격 유형 검사는 매니지먼트 교육 프로그램이나 교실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는 모든 사람들의 성격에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를 정죄하지 말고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칠 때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MBTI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은 모두 중립으로 보아야지 그것으로 인해 판단받거나 그런 사람이라고 인식되면 안 됩니다. 스캔드라 교수는 브릭스와 마이어 모녀가 함께 출판한 책의 제목이 Gifts Differing인 것으로 보아 엠비티아이의 핵심은 성격의 다름을 이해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엠비티아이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 직장에서 필요 없거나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는 것을 가르칠 때. 둘째, 팀이나 조직이 효과적으로 움직이려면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칠 때. 셋째, 리더들에게 효과적인 팀을 세우려면 개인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조직, 모든 사람들이 조직의 목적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조직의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고 가르칠 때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성격 유형 검사를 위한 유일한 방법이 아닙니다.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더 많은 연구로 신뢰성이나 타당성이 입증된 빅파이브 성격 유형 검사가 있습니다. 빅파이브 이론을 중심으로 검증된 빅파이브 성격 유형 검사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